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남겨주신 집 있잖아요. 사망신고만 하면 뭐 당연히 내 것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단순한 믿음이 나중에 어마어마한 골칫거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상속등기를 미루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그 숨겨진 함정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부모님 돌아가시고 사망신고까지 마치면 왠지 행정적으로 알아서 다 깔끔하게 정리될 것 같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정답은요, 놀랍게도 아니오입니다. 네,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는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상속에 대한 흔한 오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상속재산의 명의가 넘어가는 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좀 잘못 알고 계시거든요. 그 오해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이거죠. 사망신고라는 행정 절차를 딱 마치면 나라에서 알아서 부동산 등기까지 싹 정리해 줄 거라는 믿음 말이에요. 하지만 이건 정말, 정말 큰 오해입니다. 법적으로는 사망과 동시에 상속 효력이 생기는 건 맞아요. 그런데 등기부등본에 적힌 이름이 저절로 바뀌지는 않는다는 거죠.
자, 이 화면이 핵심을 딱 보여주네요. 우리가 막연히 생각하는 자동 처리라는 오해와는 달리 현실에서는 상속인 전원의 만장일치 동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상속인 중에 단 한 명이라도 반대하거나 협조를 안 해주면 등기 절차는 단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두 번째 주제, 우리가 등기를 미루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일인데 왜 사람들은 자꾸만 나중에 하지 뭐 하면서 미루게 되는 걸까요? 그 심리적인 이유와 현실적인 이유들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이런 점을 때문이에요. 일단 법적으로는 이미 상속이 이뤄졌으니까 뭐 내 재산이라는 안도감이 생기고요. 또 취득세 같은 세금은 6개월 안에 내야 하지만 이상하게 등기 자체는 늦게 해도 당장 과태료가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 이거 급한 거 아니구나. 나중에 집 팔거나 대출 필요할 때 그때 가서 처리하자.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시스템이 의도치 않게 지연을 부추기는 셈이에요.
세 번째, 시간이 부르는 재앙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좀 귀찮은 일 정도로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해요. 등기를 미루는 그 시간이 대체 어떤 재앙을 불러오는지, 그 위험성이 어떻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상속등기의 절대적인 핵심은 바로 만장일치입니다. 모든 상속인이 재산 분할 방식에 대해서 합의하고 각자의 인감도장을 찍어야만 끝나는 일이에요. 이 원칙이 바로 시간이라는 변수와 만났을 때 진짜 무서운 뇌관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시죠. 당장 처리 안 하고 한 몇 년, 아니 한 십수년을 그냥 내버려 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재상속의 덫에 걸리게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처음에는 아주 간단했어요. 형제 3명만 동의하면 끝나는 일이었죠. 그런데 등기를 미루는 그 사이에 형제 중 한 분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분의 상속 지분이 다시 그 배우자와 자녀들에게로 넘어갑니다. 이게 바로 재상속이에요. 결국 처음에는 도장 3개면 됐던 일이 순식간에 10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엄청나게 복잡한 문제로 변해버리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오늘 간단히 끝낼 수 있었던 일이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 해결 난이도가 말 그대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재상속 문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상속인 중에 한 명이 갑자기 해외로 가서 연락이 끊기거나 아니면 감정이 상해서 "난 절대 협조 못해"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 건가요? 혹은 연로하셔서 치매 등으로 정상적인 의사결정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면요? 그때는 성년 후견인 선임 같은 훨씬 더 복잡하고 머리 아픈 법적 절차를 거쳐야만 합니다.
이 숫자 0, 이게 뭘 의미할까요? 바로 여러분의 그 복잡한 가족 서류 문제가 다 해결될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줄 금융기관이나 부동산 매수인의 숫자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아요. 갑자기 급전이 필요해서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하거나 정말 좋은 가격에 집을 팔 기회가 생겼을 때 등기가 내 이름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은행이란 매수자는 그냥 가족 문제부터 해결하고 오세요 라고 말할 뿐이죠. 결국 눈앞에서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해결할 가장 똑똑한 방법은 과연 뭘까요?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신속하게 행동하는 것. 이게 가장 현명한 선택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를 엉킨 실타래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둔다고 저절로 스르륵 풀리는 게 절대 아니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단단하게 엉켜서 나중에는 아예 풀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아주 명확하죠. 지금 처리하면 복잡성, 비용, 그리고 가족관계에 미치는 영향까지 모든 면에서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루게 되면요. 모든 것이 기하급수적으로 복잡해지고 돈은 돈대로 더 들고 심지어 이 문제 때문에 가족 간의 불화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상속 등기를 처리하기에 가장 좋은 골든타임은요, 바로 가족들이 서로 원활하게 소통하고 서류 준비에 협조적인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바로 오늘이 가장 적은 비용과 시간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내용을 통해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입니다. 그냥 나중에 라는 막연한 생각 대신에 우리 가족의 상황을 한번 차분히 점검해 보세요. 우리 가족에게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적기는 과연 언제일까요? 어쩌면 그 정답은 바로 오늘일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